이 이야기는 2020년 스프링이 끝난 시점부터 시작됩니다. 2020년 스프링 4위를 한 담원게이밍은 전력 보강을 위해 양대인 코치를 영입합니다. 당시 롤 경력이 전무했던 양대인 코치는 그렇게 담원게이밍에서 시작했고, 스프링 4위였던 담원게이밍은 서머에 극강의 폼으로 LCK를 압도적으로 제패하고 20 월즈에서 압도적인 모습으로 월즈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반면 이 당시 T1은 암흑기였습니다. 20년 스프링 결승전에서
여정에서 저희가 여정의 끝이 롤드컵이잖아요. 이 기세 그대로 롤드컵까지 이번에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롤드컵 약속 좀 구체적으로 네, 멋지게 한번 롤드컵 약속.
작년에도 약속을 했는데 못 지켜가지고 약속을 못 하겠어요.
라이벌 젠지를 꺾고 우승했지만 서머 시즌 팀이 흔들리면서 강팀에게 패배하고 페이커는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기도 하면서 결국 롤드컵 진출을 하지 못한 한 해였죠.
클로저가 등장했고요.
스프링 우승했다면서요?
그치?
근데 못 갔다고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그럼 그거 보던 팬들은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냐.
와, 요즘 이어동영 드로크 막혔다.
박혔어.
네?
성적 때문은 아니고. 그렇게 2020년이 마무리되고 3년 계약했던 김정수 감독을 1년 만에 경질한 T1은 새로운 감코진을 영입해야 했습니다. T1 팬들은 누가 올까 라는 생각에 다시 꼬마 감독이 왔으면 좋겠다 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감독 매물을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건이 터집니다. 에포트 선수의 실수로 디스코드가 노출되었는데 이 캡처본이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내년 시즌을 같이 하게 될 폴트 감독님과 LS 코치님입니다. 롤 관련 경험이 전무한 감독과 메이저리그의 감독 코치 경력이 없는 코치, 처음에는 합성이 아니냐는 의심을 할 만큼 말이 안 되는 내용에 T1 팬들은 납득할 수가 없었죠.
경력이 없는데 어떻게 대기업 입사가 됐죠? 현실로 치면 중졸 백수였던 김철수 씨가 갑자기 삼성전자 사장인 건가?
어쨌든 이에 납득이 안 된 T1 팬들은 e스포츠 역사상 첫 트럭 시위를 합니다.
아, 그게 여기서 시작된 거구나.
이후 T1은 월즈 우승과 팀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내고 며칠 뒤 월즈 우승 감코진인 양대인 제파가 T1의 감독 코치로 합류한다는 것이 발표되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T1 팬들은 이에 기뻐합니다. 부임 이후 양대인 감독님의 인터뷰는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담원의 설계도는 자신이 갖고 있고 T1도 게임을 좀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인터뷰는 T1 팬들로 하여금 기대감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T1도 게임을 좀 하는구나 라는 느낌은커녕 T1에서 요즘 누가 제일 잘하냐는 간단한 물음에도 답할 수가 없어졌습니다. 당시 10인 로스터를 기반으로 출전 가능한 조합의 개수는 24개, 그중 양대인 감독이 T1에서 기용한 조합의 개수는 11개. 스프링 최종 순위 4위, 당시 T1의 경기력은 이렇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건드리진 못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그래서 대치.
예, 이거 영원이에요, 영원이에요.
라이즈 공 쓰면서 한번 아니 용으로?
네, 추가적으로 자, 이동.
근데 이러면 5대5 대치 구도인데.
네,
상대가 옆에 바로 있는데 이거 한타가 이렇게 되면은 네.
자, 케리아부터.
와, 이게
일단 드래곤은 먹었어요. 네.
근데 네.
그런데 남아있는 선수들이 몇 명이나 될까 모르는데 테디 그냥 예, 보통 담원기어.
어우. 네.
예, 제우스 살 수 있나요?
이게
에이스. 끝.
치는데 바위술사의 벽이 길 막았고요.
이제부터 공사. 어? 자, 썼는데요, 카이사가?
근데 쳐요.
버트! 아니, 카이사가 궁이었으면은 자, 앙코르?
근데 그런 문제가 달려서 띄운 다음에 누가 때리죠?
근데 예, 호응이 이러면 안
네.
그래도
헤나가 생존!
살았어요.
헤나 생존!
스프링이 끝난 뒤에도 찾지 못한 팀의 주전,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대와 다른 경기력. 기대가 컸던 만큼 T1 팬들의 실망도 클 수밖에 없었죠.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기다린 2개월 뒤 서머.
전승을 나고 있는 돌리뼈인데?
어?
다른
궁을 안 찍었다. 이걸 보여주고 있죠. 사실 안 찍을 이유는 굳이 없는데 이런 상황.
예.
그렇죠. 이게 뭐 특수한 챔피언이 아닌 경우에는 무조건 찍어야죠.
네. <laughs>
역시 빠져나가는군요.
이거 다이브가
칸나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게 근처에 친구들이 좀 있긴 있는데 그래서 럼블이 6렙이거든요.
앞쪽으로 먼저 달려들었고요. 베이지가 앞쪽으로 달려들면서 일단 점멸 이동.
이러면은
이퀄라이저가 있어서
이러면서 이거를 버블로
와!
CRACKER!
그리고
아니 둘이 지금 호흡이
그리고 이거 지금 전멸 없어요.
버즈까지 위험!
전멸 없거든요.
이러면 지면 와!
두 명까지! 더블 킬!
더블
와 이것도
사형 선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궁 없어요. 간다.
이러면 세 명째까지!
맞아요. 없어요.
와 리브 샌드박스.
3대0! 집중력이!
돌림판은 어느 정도 멈췄으나 T1의 성장도 멈춘 것 같았습니다. 1라운드 성적 5승 4패, 심지어 2라운드 첫 경기에서도 패배, 10경기 승률 5할 5위. 롤드컵이 목표다 라고 하기에는 롤드컵도 간당간당한 시점에서 T1의 새로운 공지가 올라옵니다. e스포츠 역사상 최초 시즌 중 감독 계약 해지.
트럭도 최초고 이것도 최초예요?
한국 롤드컵 우승도 최초란다.
그건 좀 지리네.
아무튼 그렇게 T1과 양대인 감독은 아름답지 못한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양대인 감독과 T1의 인연은 마무리되는 듯 했지만 사실 끈질긴 인연은 그때서야 시작이었죠.
이번에는 코치로 왔나요?
무슨 그런... 그렇게 양대인 감독님과 제파 코치님이 경질된 이후 T1의 경기력은 이상하리만치 좋아집니다. 스타더스트 감독 대행은 한 번도 기용된 적 없는 오너를 선발로 기용, 11번의 돌림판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카노 페구케라는 조합이 나옵니다.
그리고 T1은 여러 가지 변화를 선택했죠. 그러니까 변화라는 건 더 나은 좋은 결과를 위해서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뭐 감코진 경질이라든지 그리고 또 오너의 오늘 첫 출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위한 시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첫 경기에서 시원한 경기력으로 승리.
출할 수 있네요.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보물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잡혔고요.
네.
도란도 위험한데요.
오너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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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오너가 오너가 더
홍이 오너가 일단 와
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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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너 오너.
들어갑니다. 야, 오너가! 야, 오너!
이후 이 조합으로 6승 2패, 무엇보다도 눈에 띄게 좋아진 경기력을 선보이죠.
자, 돌아요.
돌아요.
연계가 확실히 안 됐고 오히려
그리고 키직 네.
위치? 뒤집어 콤보.
구마유시 데뷔 좋았고요.
와, 이거는 뒤로 들어가면서.
그렇게 가파르게 성장한 T1은 플레이오프에서 정규리그 동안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샌드박스를 3대 0으로,
그렇다고 라인전이 편한 건 아니에요.
이거 많이 아픈데요.
젠지를 3대 1로 플레이오프에서 이기고 결승에 진출합니다.
괜찮아요. BDD를 바라봅니다.
아, 라이프가 띄우고 그리고
페이커 될 수 있나요?
그리고
소리궤도 와,
야쏘가 끌어줬어요.
와, 이게 이렇게 야수가 저기 안 죽네요.
근데 테디가요.
그리고 테디가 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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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디.
테디가
그동안 T1에게 타팀 접촉 허가를 받은 양대인 감독님은 라이벌팀이자 우승 경쟁팀인 담원기아의 전력 분석관으로 합류합니다. 그리고 양대인 분석관이 합류한 담원기아는 첫 경기 아프리카 프릭스전을 제외하고 KT, 브리온, 젠지, 리브 샌드박스 모두 2대 0으로 셧다운 내고 플레이오프 2라운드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이어진 플레이오프에서도 정규 시즌에 한 번도 이기지 못한 농심 레드포스를 3대 0으로 셧다운 내며 디펜딩 챔피언의 위용을 뽐냈습니다. 그렇게 결승에 만난 둘이었으나 격차는 꽤 있었습니다. 테디가 선발로 출전해 2대 0으로 지고 있을 때 구마유시가 교체 출전 1승을 거두긴 했으나 T1은 끝내 3대 1로 양대인 분석관이 합류한 담원기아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눈에 띄게 성장한 T1은 월즈를 기약할 수 있었죠. 그리고 월즈에서 T1은 서머 플레이오프보다도 좋은 경기력을 선보입니다.
근데
좀 깊긴 한데.
지금은 그레이브즈 위에 타고 있습니다. 네.
아니 인원 이렇게 많은데, 아니 이렇게 많은데 아니 오너가,
아, 근데 이거를 와! 와, 오너!
야 이게 뭔가요?
엄청난 캐리어!
조별 예선 1위, 8강에서 선발전 풀세트 접전을 펼친 한화생명 e스포츠를 상대로 3대0 승리. 그리고 다시 만난 담원기아 with 양대인.
구마유시가 지금 파괴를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었고,
당시 반대편 브라켓이었던 EDG는 8강 경기력이 좋지 않았고
5경기라 이게 진짜 막 숨이 막혀야 되는데 지금 이거에 저희 만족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경기에. 그렇죠.
두 팀 모두 LCK에서 젠지를 이긴 경험이 있기에 사실상 결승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경기였죠. 여기서 T1은 다시 한번 담원기아 with 양대인에게 막힙니다. 당시 양대인 감독님 특유의 강한 리액션도 T1 팬들을 꼴받게 하는데 한몫했죠.
사람이 리액션도 할 수 있지.
뭐 그치, 골도 좀 받을 수 있고. 결국 그렇게 승패가 엇갈린 채 양대인 감독과 T1의 21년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22년에도 이어졌죠. 칸나만 제우스로 바뀐 T1과 이제는 담원의 정식 감독이 된 양대인 감독, 둘은 22년에만 총 5번을 맞붙었습니다. 그동안의 상성 관계이자 라이벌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모든 매치에서 T1이 이겼고,
갈리오 영수전 졌고요.
근데 일이 아픈데요.
뽀삐 전사 그리고 장로를 아지르가 먹었어요.
사전사
근데 문제는 장로를 쓸 사람이 없습니다.
아들이 먹었는데 다음은요. 쓸 수 있나요?
T1
이길 때마다 T1의 CEO 조 마시는 트위터에서 CD, Coach Difference 라는 말을 업로드했죠. 그렇게 22년은 다른 위치에서 둘의 도전이 끝났고 이제 T1 팬들에게 양대인 감독은 점점 잊혀졌습니다. 23년 양대인 감독이 휴식을 택했기도 했고 22년부터 시작된 준우승 행진 때문에 다른 곳에 신경 쓸 여력이 없어진 것도 한몫했죠. 그렇게 T1이 4번의 준우승을 할 때쯤 다시 양대인 감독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더샤이, 샤오우가 있는 웨이보 게이밍. 그리고 양대인 감독은 팬들의 극찬을 받으며 웨이보 게이밍을 월즈로 이끌었습니다.
Are gearing up for this fight. Weiwei's on a ward. Jungler pulled on in. Big mistake by Weibo.
Teleport!
Teleport's coming through though. That's the Shy in the middle of it all, but that teleport, what can he do with it? Meiko engages, regrets it immediately. The Shy in such a good spot now as Light is on the back line. He ulties in onto Arla. Ladies and gentlemen, Weibo are taking the fight. Somehow, some way, Weibo see the light.
양대인 감독과 4시드로 월즈에 진출한 웨이보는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G2와 KT에게 패배하고 4부 리그 LEC 두 팀을 잡고 간신히 8강에 합류했으나 8강에서 두 번째로 달콤한 탕후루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웨이보 게이밍이 결국 젠지를 잡은 BLG까지 이기고 결승에 올라가면서 결승에서 양대인 감독은 다시 T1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T1은 5번의 좌절을 맛보았고 어느 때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월즈 우승이라는 것에 목이 말라 있습니다. 게다가 이 갈증을 이번에 해소하지 못하면 너무나도 힘들어할 많은 팬들이 T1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난 약 3년 전의 인연, 양대인 감독. 당시 양대인 감독이 99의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던 제우스는 현재 세체탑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으며
기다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날개를 밝혀서 아니 이거 룰러 미안해.
근데 제우스가 제우스가 화면에
하지만 오늘은 안 된다. 잡았고요.
양대인 감독을 친구창에서 단 2명인 롤의 신 그룹에 올려놓은 오너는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며 타잔, 카나비를 꺾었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앞라인 보면서 뒤로 넘어지고 진짜 쇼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50 들어온 거 봐야 돼요. 카나비 봐야 돼요. 레넥톤 들어왔고 레넥톤 마무리했고요.
네, 레디 드래곤 마무리했고요. 들어온 레넥톤을 점사기 시작합니다.
레넥톤 점사, 레넥톤 점사.
39 잡았습니다.
이거 미치지 않다.
양대인 감독 하에서 LCK 첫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구마유시는 어느새 양대인 감독 맞은편에서 첫 월즈 우승을 갈망하고 있고,
예, 케냐는
잡히긴 한데 자, 그럼 이거 룰러가 가야 돼요. 구마유시 룰러가
구마유시 아니
양대인 감독과 T1이 헤어진 직후 그들에게 많이 배웠다고 말한 케리아는 그 배움을 양분 삼아 세체폿이 되었고 그 이후의 경험을 통해 더 높은 자리에 가려고 합니다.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러면 룰러가 탈출하고 미싱까지 좋아야 돼요.
다 타워 잡았고요.
네. 와.
당시 양대인 감독이 인터뷰에서 2, 3년 안에 은퇴할 것이라고 보았던 페이커는 3년이 지난 지금 부상을 딛고 다시 협곡의 신이 되어 양대인 감독의 눈앞에 섰습니다.
대응에 찼으면 생각이 되는 게 진롱이 그동안 한타각 좀 요동할 때 보면 아트록스에게 진영이 무너졌었는데 시야장악을 통해 아트록스의 측면각을 막겠다는 거죠. 네. 근데 이번에도 한번 때리면서
오, 제우스가 뒤에서 한번.
네, 순간 페이커
자, 텔로 두고 오는데
넘겼어.
눌러
넘겼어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이거 오너가 받았습니다.
네, 걸렸고요.
들어가게 아래쪽 페이커가 때려요. 페이커가 때려요. 쭉 때리고 위쪽에 있는 나이스 제우스가 제우스가 이 한타 5대0 쓸어냈습니다. T1 페이커의 한 방.
페이커! 페이커!
그리고 이들을 응원하는 팬들은 이번 우승을 통해 5명이 더 오래 함께하는 것이 보고 싶어 마지막 기회를 잡기를 소망하죠. 정상에 도달해서 같은 곳을 바라보고자 인연을 시작했던 T1과 양대인 감독은 이제 정상에 도달해서 맞은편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 어긋난 인연에서 승자는 T1이 될 수 있을까요? 롤사학자였습니다.
근데 웨이보는 어떻게 강팀이 되었어요?
스킨 아무래도 그브, 레르, 싱그라, 아펠리오스, 레나타 어때요?